경북 동해안 양식장들이 지속되는 폭염으로 인한 고수온으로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총 열다섯 개 양식장에서 이십이만 삼천구백팔십삼 마리가 폐사해 십오억 천팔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오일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포항시 남구 구룡포 지역 양식장을 둘러보고 고수온 대응 상황을 점검하면서 어업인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매년 반복되는 고수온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경북도에는 육상양식 예순네 개소, 가두리 열두 개소, 축제식 다섯 개소에서 강도다리, 넙치, 조피볼락 등 총 천칠백만 마리의 어류를 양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북도는 고수온 피해 최소화를 위해 우선 양식어류의 조기 출하를 유도하고 실시간 수온 정보를 어업인과 관계 공무원 등 천이백 명에게 에스엔에스와 문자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는 고수온 대응을 위해 일곱 개 사업에 삼십일억 원의 예산을 지원하고 긴급방제비로 국비 일억 원을 추가 확보해 시군에 교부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매뉴얼에 따라 자기어장 지키기 운동에 적극 동참해달라고 하면서 경북도에서도 시군과 협력해 저층해수 취수라인 시설, 냉각기, 이상수온 경보 시스템 등 양식장 시설현대화 사업을 확대 보급해 피해를 줄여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